내가 영상을 이렇게 찍으면서 뭐 사람들이 기분 나빠할 수도 있는데, 지금 내가 지금부터 할 말은 정말 요거도 먹을 말이야. 저놈 진짜 싸가지 없네. 저놈 진짜 막말하네. 와, 저놈 왜 저 따위로 찍지? 그러니까 구독자가 안 느네. 뭐 이런 말을 할 수도 있어. 내가 지금 현실적인 얘기를 한번 해줄게. 응? 지금 우리가 변하지 않으면은 나중에 우리를 자식들이 부양하게 돼. 응? 우리 똥을 자식들이 닦아야 된단 말이야. 자식들이 우리 똥을 치워야 되는 그런 비참한 현실이 저기 앞에 기다리고 있어. 그랬으면 좋겠어? 그렇기 때문에 변화라는 거야. 한 달에 50만 원에서 100만 원씩 저금하잖아. 그러면 1년이면은 그래, 50만 원씩 저금하면 1년에 600만 원 저금하는 거야. 그래서 언제 변해? 근데 수많은 사람들이 한 달에 50만 원 저금하기가 힘드노. 서민들이 한 달에 50만 원 저금하기가 힘들단 말이야. 맞벌이에서 뭐 2, 300 저금하는 사람도 있지만, 내가 말하고 싶은 것은 앞으로 우리가 지금 40이고 뭐 30대 후반이고 뭐 그렇잖아. 그러면 정년이 이제 일할 나이가 20년밖에 안 됐단 말이야. 그러면은 지금 한 50만 원씩 저금하면 1년에 600만 원인데, 그러면 10년이면 6천만 원이야. 20년이면 1억 2천. 1억 2천 모아서 뭐 할 건데? 20년 후에 1억 2천은 지금의 6천이랑 똑같을 거야. 왜? 물가 상승률은 계속 올라가잖아, 물가는. 근데 현금 가치는 떨어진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단기간에 현금을 많이 모으는 방법을 써서 장기적으로 봤을 때 그걸 빨리 부동산이나 다른 걸로 옮겨놔야 된다는 거지. 내가 변하지 않으면은 내 자식들이 내 똥을 치우게 된단 말이야. 응? 내 자식들이 나를 부양해야 돼. 이거 정말 비참한 거 아니야? 응? 무모한 거지. 너무 너무한 거 같아. 우리 애들이 무슨 죄야.
죄가 없단 말이야, 우리 애들은. 응? 우리 애들이 죄가 있다면은, 응? 가난한 부모 만난 게 죄 아니야? 그잖아. 그러면은 그 자식들은 또 자식을 낳아서 또 가난하게 그 대물림 해주는 거. 그것만큼 무책임한 게 없는 거야. 그러면 그걸 누가 끊어줘야 돼? 내가 끊어줘야 된단 말이야. 본인이 끊어줘야 돼. 본인이 끊어주지 않으면은 그걸 끊을 수가 없어. 내가 못 끊는데 어떻게 자식이 끊어? 응? 내가 진짜 비굴한 생활을 해서라도, 응? 내가 100만 원을 벌어서 10만 원만 쓰고 90만 원 저금을 하는 한이 있어도, 아니면 부부끼리 맞벌이를 해갖고, 응? 미친 듯이 벌어갖고 5년 안에 10년 안에, 어? 그 상황을 벗어나야지. 아우, 그냥 될 대로 써, 될 대로 먹어, 그냥 그렇게 사는 거야. 그거 누가 보고 배워? 그거 자식이 보고 배우는 거야. 응? 그러면 자식이 보고 배웠으면 좋겠어, 그거를? 응? 그것만큼 교육이 진짜 개차반인 것도 없잖아. 응? 내가 검소하고 내가 투자를 하고 내가 어떻게 해서 돈을 불리는 방법을 가르쳐 줘야 되는데, 야 그냥 써, 그냥 다 사줘, 야 그냥 다 해줘 이러면 애들은 커서, 응? 그거 그냥 그대로 보고, 야 그냥 쓰는 거야 그런 거야. 택시를 타도 있잖아. 애들은 그냥 택시를 타 막, 응? 버스 타도 될 거잖아. 응, 뭔 말을 떠드는데 누나가 와갖고 왔어. 아니 뭔 말 하려지? 중요한 거는 그건 거 같아. 내가 계속 똑같이 떠들지만 중요한 거는 저축이 엄청 중요해. 돈을 저금을 해야 된단 말이야. 응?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택시를 탈 거리를 버스를 타면 되지. 왜 택시를 타? 그치? 그리고 가까운 거리는 좀 걸어 다녀. 그렇잖아. 응? 뭐 가까운 못 걸어 다닐 거면 버스를 타든가 지하철을 타든가 한단 말이야. 그냥 개념 없이 택시 타고 다니는 사람이 있어. 응? 제발 그러지 마. 응? 막 3, 4만 원은 돈이 아닌가 봐. 응? 그렇잖아. 예를 들어서 봐봐. 밖에 나가서, 응? 4, 5만 원 들여서 삼겹살 사 먹을 거면은 그냥 마트에서 사다가 그냥 구워 먹어. 10,000원이면 충분하거든. 그러면서 사는 거야.
그게 비참하지, 당장은. 아유씨, 우리가 왜 이래 살지? 근데 10년 후에 봐봐. 그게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어? 큰 나무가 되는 거야. 처음부터 나무가 없어. 응? 씨가 떨어져서 싹이 나서 나무가 되는 거거든. 근데 그 싹을, 그 씨앗을 안 만들고 있잖아. 그런 사람들이 되게 많어, 보면. 미친 듯이 노력하고 미친 듯이 해. 그래야 되잖아. 난 내 주변에 그런 사람들만 있었으면 좋겠어. 응? 근데 내 주변엔 다 그런 사람들이 없어. 그게 마음이 아파.